요렇게 귀여운 척 해지대지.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해지대지입니다. 야! 제가 왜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, 모임이 있어요. 소녀시대라는 그 모임이 있는데 오늘 그 모임을 가요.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. 그래서 언니랑 친구들에게 한번 몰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몰카가 뭐냐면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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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나 진짜 못생겼다. 이거를 그동안 고마웠다, 선물을 준비했다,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 안 받아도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상황을 주고 이 구찌를 선물로 줄 거예요. 그러면 우선 그 받았을 때 뭐 감출 수 없는 표정을 하겠지. 그 표정과 딱 열었을 때, 탁 열었을 때 구찌가 아닌 하드다시가 있을 예정입니다. 우리 소녀시대 모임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자, 가보자! 고! 해지대지. 잘 지냈어?
어, 추워. 어, 잘 지냈어. 야, 너 이렇게 입고 있어. 너 안 추워?
난 젊잖아.
아, 왜 그래?
언니.
너나 나나 같이 늙어가는 입장에.
그리고 젊어졌네. 앞머리 자르고 하니까.
어, 재수 없어.
그래서 우리 언제 먹어 곱창?
애들이 와야 먹지. 어, 손 귀엽다. 너 이거, 야, 너 요즘 진짜 사람이 세련돼졌다.
어때?
야, 너 머리도 길고, 야, 진짜.
패디도 보여줘? 오로라?
어, 꼴보기 싫어. 뭐 썩었어? 발 썩었어?
아이, 뭐 썩었다니.
어, 진짜, 어, 더러워. 어, 하지 마. 응.
나 이뻐? 나도 이제 좀 길렀지.
응, 응.
왜 이렇게 빨리 길러?
어.
얼마 주고 했어 언니?
나 이거 5만 9천 원인가? 몰라, 기억 안 나. 뭔데?
돈 주고 해야지.
응.
너 빨간색 어울려?
응.
어울려?
응.
괜찮아?
응.
아니 언니가 그리고 나 요즘 막 엄청 옛날에 잘해줬잖아. 나 한참 힘들었을 때 돈 없을 때 맛있는 것도 사주고.
어. 어, 그걸 기억하고 있어?
기억하지 당연히. 이게 아니 자랑이 아니라 언니가 여태까지 나 좀 잘해줬잖아.
뭔데? 이거 뭔데? 자랑하려고 들고 왔어?
왜? <laughs> 뭐야? 아직 준다는 얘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?
어, 아니, 그냥.
아니 잘해줬으니까.
어, 어.
그래서 이제 또 돈이 생겼어 얼마 전에.
어, 왜? 너가 돈이 어딨어?
크게 뭐 일을 벌려가지고
사기쳤어?
그냥 언니 생각나가지고 하나 샀거든.
구라치지 마.
아니 진짜.
<laughs> 진짜?
그래서 아 언니 생각나서 진짜로.
왜? 너 나를 이렇게 생각해?
갖기 싫으면 말어.
아, 아니야, 근데 이거 한번 줘봐봐. 한번 만져서 보자.
아니 언니라고 해야 돼 그럼.
어?
주세요 언니 해봐.
주세요, 언니. 저 만져.
평상시에 그럼 언니가 나를 어떻게 생각했었어?
나는 너를 정말 좋은 동생이라고, 아, 그냥 나보다 언니라고 생각을 했어. <laughs> 어, 너는 진짜 있잖아. 나보다 정말 의젓하고. 자꾸 내 나이 그렇게 그래, 좀 줘봐.
야, 이거 있으면 이걸 하고 여기 딱 넣고 다니면 장난 아니지.
뭔 줄 알고 이렇게 넣고 다닌대?
뭔데? 이것보단 작은 걸 거 아니야, 어쨌든.
맞지? 그거보다 다닐 거야 항상?
딱 보니까. 뭐 지갑 아니야? 지갑이야? 아, 딱 봐도 사이즈가 지갑인데?
이 언니 아주 빠삭해.
어.
창피하고 좀 그러니까 나중에 패션.
응.
나 진짜 명품 어제 페라리 뽑았어.
야, 네가 돈이 어디 있어? 너 돈 많아? 뭔 개소리 그랬어.
아, 아직 앞에서 하지 마. 너무 부끄러워서.
아우, 한 번 보자. 아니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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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부끄러워서 그래. 언니 거야.
아, 고마워. 이거 사진 한 장 찍을게. 오, 뭐야. 아, 지금 잠깐 눈.
아, 왜 그래?
아,
아, 왜 이래 이 언니 진짜.
나 진짜, 아, 씨.
좋아 그렇게?
아, 그럼 너무 좋지? 내가 너한테 돈 얼마나 투자를 했는데. 그럴까 하니까.
해지대지.
이거 뭐야? 야.
암지 암지차.
아, 저 진짜 부끄러워.
봐봐, 나 봐.
아, 죄송합니다. 부끄러워.
왜요?
이게 뭐야?
아니 언니 약속했잖아. 가방 그 안에 넣고 다니기로. 빨리 넣어놔.
아, 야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좀 빡세.
계속 쇼핑백을 쳐다보시더라고요.
네네네, 그랬죠.
근데 이렇게 내가 줬을 때 어땠어요, 기분이?
그래서 더 감동이 배가 됐다고 해야 되나? 아, 제 거인지 몰랐는데 나 내 거래. 이게 뭐야? 감동이 배가 되는 거 아니야. 근데 아니래. 와, 예쁘다.
그치? 내 건데 또 언니 거인 척 사진 찍지 마라. 카메라 왜 켰어?
카메라 그 우리 브이로그 찍을 거야 오늘. 그 우리 오늘 오랜만에 만난다고 내가 얘기했거든. 왜 이렇게 눈빛이 왜 이래? 자, 언니 봐봐.
진짜 유튜브 한 번 하고 나더니 카메라 없으면은 진짜.
자, 아니 그래도 자, 그래도 또 모르니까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 자, 여기 수연이님부터 우리 연장자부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여기는 안녕하세요, 한지원입니다. 아까 그래 내가 좀 새로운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. 해지대지 주변인을 만나다라는 거야. 집중하고 있지? <laughs> 페라리 어디다 받쳤어? 저기다 받쳐놓고 왔어?
아, 홍대 입구 여기다가.
아, 홍대 입구역에?
어.
야, 다 전기자전거 어디다 놨어?
오. 나는 그거 따릉이 타고 와가지고 다시 넣어놨잖아.
너
아, 다른 게 정류소에서 걸어오더라고. 응.
그러니까.
재밌네. 재밌는 친구들이네.
고맙다.
이번 브이로그가 좀 대박이 나겠네. 그리고 또 이제 돈 없었을 때도 우리 친구가 많이 뭐 맛있는 거 사주고 했잖아. 내 기억상으로. 많이 해줬어, 얘가. 언니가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.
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벌써부터 서운하다, 야.
근데 아, 왜 이래 또. 아니 그래서 좀 너한테 선물을 좀 주려고 좀 샀는데.
<gasps> 대박이다.
명품 이런 거 좋아하나? 손톱 보니까 약간 그 보석이 많은 거 보니까 명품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.
웬만한 명품 안 좋아해.
야, 너 근데 때깔이 진짜 좋아졌다 이거는. 그치?
얘 직장 다니면서야 돈을 벌잖아. 아, 원래 돈이 많지?
야, 페라리 타고 왔는데 어떻게
그치? 아, 맞네 맞네.
근데 난 살면서 페라리를 한 번도 안 타봤거든. 한 번 태워줄래?
우리 언니는 따릉이만 탔거든.
나 진짜 아니.
그래가지고 이거는 별거 아닌.
대박.
너
어, 진짜 대박.
아니 근데 이거는 왜냐면 너무 잘해. 또 수연 언니 아니야.
야, 근데 나 진짜 서운하다. 나 있는 데서 그러면 안 되지.
야, 봐봐.
그래도 어?
봐봐.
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좀 가렵다.
야, 솔직히 큰 건 아닌데 가방까지는 아닌데
카드 지갑?
카드 지갑 위에?
야, 근데 진짜 센스 있다. 어떻게 친구한테 구찌를 사줘?
왜 사줄 수 있어? 난 진짜 돈 있으면 다 사주고 싶어.
그러니까.
진짜로 난.
그러니까 구찌를 사줘.
야, 색깔 마음에 안 들면 교환해도 되냐?
아, 그래.
오.
근데 예의는 없네 갑자기.
야, 너 진짜 예의 없다.
아, 왜 그래요 또?
어, 진짜.
아, 이왕 보는 거.
아니, 그러면 이렇게 하자.
어.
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나 줘라. <laughs> 대박.
혜지야, 고마워.
아니 그냥 아니야.
혜지 진짜 능력 쩔어.
아, 야, 감사 인사가 늦었다.
아니야 뭘 그래. 너 근데 <laughs> 봉투 보자마자 본 사람 이러더라고. 표정 자체가 싱글이야.
야, 흥분했다고, 흥분했다고.
그러니까 흥분을 좀 가라앉혀. 워워야 워워. 아유 진짜.
야, 안 찍어줘, 영상으로?
이거 찍고 있어 지금.
찍고 있어, 저기 찍고
아,
너한테
있잖아.
구찌 언박싱입니다.
또 대지님들한테 인사해라.
아, 네.
대지님들 덕분에 이거 사준 거야 너한테.
아, 이혜지가 드디어 이제 저한테 얻어먹기만 하다가 돈 좀 벌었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
카드 지갑이래.
왜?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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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박스가 카드 지갑이야.
<gasps> 우와, 대박. 야, 카드 지갑이 어디야? 야, 떨려.
해지대지.
나 지금 던질까 말까 고민했는데 얘 필러 때문에 내가 지금 또 참았거든? 아, 어쩐지 조금 박스 들었는데 살짝 가볍긴 했어.
한 번 더 열어서 봐봐. 어때 뭐 노란색 좋아?
다시 열면 화날 것 같아서.
화 한번 내라, 야, 열고.
안 돼. 이렇게 찍고 있는데 또 욕하려고 이래가지고 그랬구만.
나 오늘 할 때랑 찍었으니까 나 집에 갈게. 그냥 나 이거 구찌 지갑 샀다고 자랑하려고 갖고 온 거야. 근데 뭐 할 거 없을 거야.
어쩐지. 아까 음료 사준다고 했어. 구찌 지갑이었어.
그래. 아무튼 늘 고맙고.
사진을 어떻게 근데 이렇게 찍었어?
근데 잘하네. 앞으로 뭐 나와 같이 채널을 운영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
네, 여러분, 수연돼지.
아까 수연이 대지님한테 인사했거든. 너 처음 출연하잖아.
아, 네, 안녕하세요.
해지대지 노래 한번 불러. 시작. 모르는 거 아니지?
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
다 같이 해지대지. 끝.
아, 야, 이거.
가방에 넣으세요.
아이 착하다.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